잘하고 왔어요? 응.
근데 재밌었어요.
재밌어서. 아니, 애, 애국가를.
썰 좀 풀어봐요. 뭐가 재밌었는데?
그 비행기에서 어린 친구들한테 선물을 주더라고요.
음.
아, 진짜?
그래서 왕복이니까 비행기를 두 개나 받았어요.
음. 오.
장난감.
아, 정말.
어린이 최고.
와. 음식은?
음식이요?
쇼핑백.
음식?
한식을 먹었는데 한식보다는 돈가스.
돈가스.
돈가스 맛있었어요.
이행시 하자.
비행 오늘도
사자로.
이행시?
사자, 어흥 사자.
운 띄우면 되죠.
네, 운 띄우면 돼요.
사,
사랑해요.
자,
자, 이제 공주님 차례.
사랑해요.
아! <laughs>
아, 사랑해요 했는데 뭐 할지 생각했는데.
오!
음.
아, 자 이제 공주님.
제일 재밌었어.
그래?
아, 아무 데도 안 가고 여기 계셨어요.
음.
왜요? 오셨잖아요.
아, 괜찮아요.
저 몇 분 서 있어도 더운데.
구 일 만에 보는 건데.
맞아요.
어, 일 초라도 먼저 봐야지. 딱 기다리고 있었지.
월요일 날 또
그렇지, 월요일날 또.
구월 달에 행사가 쫙!
<laughs> 어.
하루 세 개 하나.
우와, 우리 피곤해서 어떡해?
아니, 저는 괜찮은데.
나 다 못 가.
괜찮아요.
<laughs> 어, 뭐 좋아했는데 너구리로 바뀌었다고?
진라 순한 맛에서 너구리로 바뀌었어요.
진라면? 순한 맛에서. 어.
맛있어요.
배고프지요? 얼른 빨리 밥 먹으러 가요.
밥이요? 밥 먹으러 가?
뭐 드실라고?
모르겠어요.
<laughs>
매니저님 따라가야지. <laughs>
매니저님 따라.
하트.
하나, 둘, 셋.
하트.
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하나, 둘, 셋.
세 시간 됐으니까 냄새 맡아보고 드시라고.
아, 됐어요?
만약에 냄새 나면 절대 먹지 마. 아까워도.
네, 조심해서 보고 먹을게요.
음. 이거 빨아도 안 없어지는 거야?
안 예,
에이? 어디다 사인해? 어머.
안 예뻐도 이해해주세요.
오, 그런 일이.
이제 가볼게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올라가. 안녕. 안녕. 더트롯쇼에서 만나.
사일 뒤에 봬요.
어, 다음 주에 만나.
네, 월요일에 봬요.
안녕.
왜요?
안녕히 가세요. 잘 가요. <laughs>